자, 그럼 우리 이제 문제작
몰라요.
문제죠.
웬디 어른이 되렴.
음.
네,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그러면 저부터 하자면요. 저는 앞에서도 말했다시피 크라임씬 종류를 굉장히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근데 좀 인식을 바꿔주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너무,
보, 보통의 크라임 씬과는 너무 달라요.
네, 너무 다른데 너무 재미있었어요.
Well-made, well-made.
네.
그러니까 내가 크라임 씬을 못해도 <laughs> 재밌게 즐기, 이게 뭐라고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네. 재밌게 즐길 수 있어요. 네.
우리 예전에 이런 거 스토리 상상해서 짜지 않았어요?
했죠.
네.
비슷한 거 했죠. 근데 그 솔직히 말하면 웬디보다 더 훌륭한 스토리였죠.
그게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는 아, 이런 게 크라임 씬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재미있게 했어요.
네.
그리고 소재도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과학의 발전과 잘 어우러지는
어, 네.
음.
음.
소재이고 시나리오인 것 같아서 저는 진짜 웰메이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네 개요.
음.
똑같이.
어,
와.
이게 놀이를 즐기는 것도 즐기는 거지만 굉장히 약간 현대 과학기술과 AI에 대해서 약간 인문학적인 고찰을 하게 만드는
맞아요. 네. 음. 저는 좀 윤리적인 판단까지 하게끔
네.
음, 예, 그게
생각하게끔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윤리적인 고찰까지 예, 가능하게
가능하다.
음.
하려는 게임이구나.
음.
애초에 거기에 목적을 두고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체와 온천이 입문자용이었다면은 머더 미스터리에 어느 정도 익숙한 사람들이 모여서 어느 정도 머더 미스터리를 접해본 사람과 머더 미스터리라는 장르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하기에 적합한 게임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것도 똑같이 별 4개 드리겠습니다.
음.
별 4개.
어, 네.
저는 스토리가 전체적으로 너무 좋았고요.
괜찮아요.
이 설정집이 거의 미니북처럼
음.
맞아요.
많아서
네.
개인 설정집이 엄청 두꺼웠어요.
우와 했는데, 네, 이야기가 길어요.
처음에 아주 머리가 빨개질 것 같은 거예요.
네, 이게 크라임씬 종류 중에서도 좀 두꺼운 편인가요?
이게 뭐야 이러면서.
네. 두껍죠.
이게 개인 설정집이 이 정도면 되게 많은 거 아니에요?
어, 아,
보통
그죠?
그래요?
크라임씬에서는 몇 페이지 안 돼요, 생각보다.
네.
예.
아,
실제 저희 크라임씬 카페 가도 이렇게 두껍지 않아요.
음.
글씨 이렇게 자꾸만 이게 무슨 <laughs> 네, 책처럼 나왔어요.
이 설정서를 읽고 나서 같이 이야기하면서 어떤 상황인지 유추해내는 그 과정이 너무 재밌어서 처음에 설정집 읽을 때는 한숨 나오고 하품 나왔거든요.
그쵸. 맞아요.
아, 맞아. 이게 뭐야?
어.
이러면서.
근데 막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거기에 몰입되면서 뭔가 알아내려고 하는 그 과정이 전 너무 흥미로웠어요.
음.
재미있어서 아까 그 시체와 온천보다 저도 별 하나는 더 주고 싶은 괜찮은 음, 재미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네 개인가요, 그럼?
네, 네 개입니다.
아니, 아니, 시체와 온천에서 범인을 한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고 이거를 설정집을 딱 받아드는 순간 두 배로 멘탈이 부서지는 거예요.
와.
아니, 굉장히 힘들어
네, 엄청
네.
해가지고, 어, 되게
힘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 사람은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지?
힘든가 보다. 그러니까요. 아니, 저 AI 같은 사람이 왜 저렇게 힘들어하나
그러니까.
그만큼 재미있으셨다는 거죠.
했거든요.
후에 그
깨달았어요.
네.
이 설정집은 두꺼울수록 재밌다라는
음, 과정이 음, 재밌네요.
음.
이게 재밌으려면 뭔가
디테일해요.
뭐가 많아야 되겠죠?
이렇게 욕심을 내고 뭐가 많아야지 이거 하니까 저 아까 시체와 온천이 너무 단조롭다라는
그러니까 이게
아니,
생각이 바로 들거든요.
장점이 완전 날리는 게 시체온천은 깔끔해서 한 번에 이해가 확 돼요.
네.
네,
근데 이거는 두껍지만 처음엔 이해가 안 되는 듯 하지만 하다 보니까 몰입이 돼요.
네.
얘기를 주고받을수록 너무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 부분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는 여기 다 읽을 때 저 혼자 놀았잖아요.
흥미롭지 않아요?
그렇죠.
네네네.
진짜 길게 놀았거든요.
오, 우리는 그 긴 걸 못 느꼈지만.
정말 엄청 길게 놀아서 약간 뭐라 그러지?
어,
이렇게 눈 뜨고 자기도 했어요.
아, 아, 렌즈.
약간 렘수면까지 갔다 왔거든요. 진짜 지겨워서 아 나는 이거 너무 재미없게 하겠다. 왜냐면 이렇게 너- 내용이 기니까. 근데 시작하면서 정보가 막 나오는 순간 이게 다 이해가 되면서 아무것도 읽지 않았지만 뭔가 빨려 들어가는 느낌?
진짜요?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역할이 없이 참여했는데도 재밌었냐?
재밌었어요. 네,
네.
아, 재밌었구나.
재미있었어요. 그러니까 역할이 없는데도 재밌더라고요.
아,
SF
음.
맞아요.
소설을 하나 읽은
네.
그치, 우리가 한
어,
느낌이에요.
권, 한
맞아요.
음.
권을 다 읽은
네.
그리고 약간 저는 추리 요소도 있었어요. 여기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거를 조합하는 재미가 또 있더라고요.
음,
우리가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토의하는 시간 10분이었나요?
처음에 10분, 뒤에는 20분.
10분, 20분,
20분.
네.
20분.
근데 왜 이렇게 시계가 빨리 울리죠?
너무 빨리 흘렸어요.
순식간에.
순식간에 울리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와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그래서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3개 반?
저도 별 네 개.
어, AI 계속 나와서 그런데 이게 스포일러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와.
근데 웬디가 AI예요. 웬디가 스포가 아닌 게 설정 짠 열자마자 AI 웬디 써 있어요.
AI.
여기 커버엔 없나요?
커버에 안 써 있어요.
커버에는 없지만,
어, 하지만 이거는 스포가 아니라는 거.
커버에 안 써.
아니에요. 저 뒤에 있어요.
아, 뒤에 있대요.
박스 뒤에.
아.
아 있어요?
네, 박스 뒤에 AI 웬디라고 나와 있어요.
아니 스포 아니에요 이거는.
네.
우리가 뭐 AI에 대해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스포 아니야 그러는데 전혀 아닙니다.
저희 진짜 아무것도 얘기 안 했어요.
네.
네 아무것도 아니고 그거
네네. 네.
막 얘기하고 싶은 게 이렇게 올라오는데 못 얘기하고 있어요.
말씀드리고
음.
채원천은 6인도 나쁘진 않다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말하면 웬디 어린이 되렴을 제대로 즐기려면 6인의 여섯 번째 멤버는 사실은 그 재미만큼은 못 느낄 것 같긴 해요.
맞아.
음,
사실은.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5인에 딱 맞춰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음.
왜냐면 멘탈이 한번 설정집에서 와장창 했다가 다시 재조립되는 그 과정을 <laughs> 겪어야 돼요. 이건 겪어봐야 돼, 진짜.
그렇죠.
처음에 보는 순간 이게 뭐람 이렇게 된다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저희가 일반적인 그런 크라임씬 머더 미스테리류랑은 약간 궤를 달리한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어, 재밌긴 한데 뭐 원래 이런 건가?
어려워.
이러실 수 있거든요.
어, 맞아.
음,
근데 이- 좀 해봤던 분들은 이걸 하는 순간 와 신선하다
네, 진짜
음, 음, 음,
이런 생각이
음.
신선했어요.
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여러 번 하셨던 분들이 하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
그렇죠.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게 몇 세 이상이죠?
15세요.
15세 이상이니까 고등학생 되잖아요. 중학교 2학년, 2학년이죠.
2학년이요. 맞아요.
토익 수업에 써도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러니까 이 게임 자체로도 하나의 그런 수업이 되지만 그 이후에
게임이
이후의 이야기를,
몇
끝낸 후에
어.
가지 주제를 교사가 줘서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눠보고 그리고 좀 더 몰입감 있게 하려면 그렇다면 우리가 웬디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됐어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토론과 토의의 주제가 될 수 있는 게 솔직히 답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답이 없고 그렇게 네, 토론 주제로 굉장히 쓰기 좋고 수업으로도 좋고 저는 워크숍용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기도
그냥 토론 주제로 쓸 수 있다. 그게 굉장히 좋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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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15세라고 나왔지만 초등학생도 크게 나쁘진 않을 수도 있어요.
음.
좀 어렵긴 할 것
근데
그러니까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운 난이도가 어려울 뿐이에요.
어려워요. 네.
난이도가 어려울 뿐이지. 그러니까 좀 어, 훈련된 초등학교 6학년, 고학년들은
6학년?
6학년도 이게 평균적으로 되는 애들은 되겠지만,
그러니까 훈련된 친구들은 뭐 예를 들면 뭐
훈련된 영재들.
영재
영재반이나 아니면 토론반, 토론반 그런 게 있잖아요. 동아리 같은 거, 토론 동아리 같은 거 이런 때는 이게 굉장히 사용하기 좋지 않을까.
음. 이거를 나중에 진짜 중고등학생들한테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걸 한 다음에 AI 관련된 토론 수업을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네.
음, 재밌어.
응,
중학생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충분히 하죠.
응, 좋아?
네.
이게 얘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되게
이런 것도 서로 나누는
네,
맞아.
그래.
철학적이에요, 진짜.
철학적이야.
윤리적이면서 철학적이면서, 예.
어, 어려, 어려워.
저희가 이제 그 방탈출 게임들은 좀 만들어 봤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우리가 얘기했던 게 이런 크라임 씬류들을 좀 초등학생에 맞게 만들어 보자라고 이야기를 나누고 조금 가다가 이제 논의가 좀 이제 흐지부지 해졌었잖아요.
네.
어, 그때 얘기했던 러브레터라든가 아니면 뭐 누가 우유를 안 마셨어라든가 이런 거 있었었는데 그때는 제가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아 이걸 초등학생들이 하기 쉽게 난이도 해가지고 재밌게 만들면 애들이 좋아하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이어서 이렇게 토론할 만한 거리를 넣어주면 더 좋겠다.
음.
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게임이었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조만간 하나
네.
아, 아, 아.
만들 저희가 사실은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많지만 스포일러라서 지금 아무 말도 못 하는데
아,
네.
그냥 새로운 맛을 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
아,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네요. 예.
잘라낼 게 많네. 그냥 오늘 리뷰는
어,
이,
1분.
새로, 새로운 맛을 보기 위한.
이야기를 하면서 퍼즐을 맞춰나가는 느낌?
숙달, 숙달돼 있어서 괜찮습니다.
그런 얘기도 하면 안 돼요.
자 마치겠습니다.
알아서 자르실 거예요.
아, 저 별점 줬나? 아닌가?